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39절 말씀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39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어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이제 한 주간도 마무리하는 날인데요. 또 한 주 동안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귀한 시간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를 참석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에 얼마만큼 보답이 되겠습니까마는 주님께서 자신을 기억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귀한 기간에 우리가 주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큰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남아있는 것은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통해서 값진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삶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모습대로 그 은혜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다 갚을 수는 없지만 보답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주님이 이제 어제 잡히시고 저녁에 잡히시고 밤새 신문을 받으시고 또 이제 고문을 받으시고 그리고 여기 시각으로 아침 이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시죠. 박히시고 그리고 오후 3시에 이제 운명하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제6시가 되매 어둠이 임하여 9시까지 계속하더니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6시는 정오죠, 정오. 그래서 낮 12시부터 3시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신문 받으시고 조롱 받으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빌라도의 법정에서부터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골고다 산에 오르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당시 가장 참혹한 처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로마인들, 로마 사람들, 로마인 죄인이라도 자국민 죄인들은 십자가에 죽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유대인 같은 또 다른 나라 사람들 중에 살인이나 강도나 반역자들에게만 처형했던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처형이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질 때 지는 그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인데요. 굉장히 이제 무겁다고 합니다. 그리고 죄인은 이제 벌거벗긴 모습으로 자신이 매달릴 십자가를 등에 지고 처형장까지 걸어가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고난을 당하시게 되는 거죠. 십자가의 고난은 벌거벗긴 수치를 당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은 이미 예수님이 다 아시는 것이기 때문에 감내를 하셨겠지만, 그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스승으로서 또 말씀도 전하시고 또 그런 모습 가운데 생을 사셨기 때문에 그 수치야 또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또한 십자가의 고통은 손과 발에 못 박히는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이제 손이 찢기는 그리고 발이 찢기는 그런 아픔도 있습니다. 자기 체중을 못에 의해서 견뎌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아픔이 있습니다. 채찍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끝에 해치의 끝자리가 갈고리로 꺾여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휘둘면 채찍이 몸에 감기면서 끝에 살을 딱 찌르게 되는데, 그걸 잡아당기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고통을 받으시기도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물과 피를 이제 다 흘리시게 되죠. 자신 안에, 몸 안에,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리는 고통이고, 더군다나 뜨거운 햇볕 아래서 놓여있기 때문에 심한 목마름, 갈증은 이루 말할 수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알몸으로 십자가에 달려서 낮에는 뜨거운 태양 아래서 고통을 당해야 했고 밤에는 추위의 고통을 당해야 하는 것이 십자가 고통입니다. 이 무섭고 또 공포스럽고, 이미 이제 공포를 넘으셨겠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고통을 당하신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좀 이렇게 리얼하게 만들어진 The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이 우셨습니다. 많이 우셨습니다. 너무 고통스럽고 잔인스럽고 잔혹하고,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볼 수 없는 그런 영화였는데 나중에는 다 이제 보게 되지만 권사님들이라든가 많이 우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십자가 지시는 때 수많은 여인들이 많이 울었는데 예수님이 나를 보고 울지 말고 너희들을 보고 울라라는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고 그냥 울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죄를 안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신을 보고 울라 하셨던 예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인류를 향한 마음을 끝까지 놓지 않으신 예수님의 우리가 잘 아는 가상칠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요. 그 가상칠언이 주는 그 일곱 마디 말씀을 토대로 자신의 생을 완벽하게 사셨던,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삶을 사셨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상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교훈, 그 교훈을 우리가 이 아침에 마지막 우리 마음의 비전을 삼고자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첫 번째 하신 말씀, 인류를 향하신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을 보게 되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네.
무지한 이들, 대놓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침뱉고, 불과 5일절만 해도 예루살렘성 입성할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당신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던 그들이 예수를 향하여서 이와 같은 십자가에 못 박고 고문과 고통들을 다 다시 배신자를 향하여서 향하듯 그렇게 외치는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분이 살면서 제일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용서가 제일 어렵다고 그런 답을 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용서가 참 어렵습니다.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용서에 대한 답을 찾을 수만 있다면 그 인생은 어떻게 보면 아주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설교 중에 여러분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분은 손 들어보세요 했더니 어떤 할아버지가 손을 번쩍 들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대단하시다고, 우리 저분을 위해서 박수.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크게 소리를 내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목사님, 그런데 그 사람들 다 죽었어. 그래서 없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만큼 용서가 참 어렵다라는 거죠. 용서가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인류를 향하신, 자신을 향하여서 핍박하고 죽이던 그들을 향하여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시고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말씀은 한편 강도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어쩌면 이 강도를 용서 못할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 자라임에도 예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진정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고 회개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죄 짓고 회개하면 다 구원받습니까? 그렇습니다. 다 구원받습니다. 그분은 그거를 도무지 못 견뎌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거룩하게 잘 사셨길래 그걸 못 견뎌 하시는지 모르지만 구원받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죄 짓고 회개하고 또 죄 짓고 회개하고 또 죄 짓고 회개하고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또 죄 짓고 회개했을 때 그 회개가 진정성이 없으면 또 죄를 짓겠죠. 그러나 또 우리는 흡사한 죄를 짓습니다. 흡사한 죄를. 우리의 인생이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우리가 실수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죄는 우리 안에 무궁무진하게 쌓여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죄에 내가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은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더 이상 말씀을 드릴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 망합니다. 회개하지 않아서. 오늘 우리 인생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가 후회스럽고 우리가 스스로 아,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면서 살아온 인생, 그거 얼마나 많습니까? 앞으로도 우리 가운데 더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냥 후회가 아니라 예수님께 고하면, 예수 이름으로 사죄하고 회개하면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지 않으신다니까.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굳이 표현하면 예수님의 기능이라면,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강도, 한편에 있는 강도도 그와 같은 모습 가운데 구원을 받는 장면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그의 어머니와 제자에게 어떤 효성스럽게 또 가족의 화합을 나타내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19장 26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모시지 않고 있었나 보죠. 그때부터 모셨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의 자신의 가족에게 남기신 유언이 아닌가. 유언이 아닌가. 그 유언 때문에 또 부모와 자식 간의 화합, 화목이 이루어지는 한 장면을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세 번째 말씀으로 인해서 부모와 자식 간에 또 자식된 자로 그 어머니를 기억하는 아들의 마음, 그리고 부모와 자식 간의 화목과 가정의 화합을 꾀하시는 예수님의 그 세 번째 말씀이죠. 나아가서는 죄인된 인간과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신 사건이 바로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38절을 보게 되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요한복음 요한 1서 5장 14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길이 열리게 된 거죠. 담대하게 나아갈 길이 열리게 되고, 우리가 잘 아는 구약의 모든 의식법들은 다 폐지가 되어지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화목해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네 번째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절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규. 마태복음 27장 46절을 보게 되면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9시쯤, 여기 9시쯤이 바로 이제 낮 12시, 12시. 아니죠. 예. 오후 3시, 오후 3시. 9시쯤이 오후 3시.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오전 9시부터 십자가를 지셔서 9시, 오후 3시에 운명하셨는데 오후 3시에 네 번째 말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말씀을 다 하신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은 이 가상칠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 그것도 있지만 이제 마지막 하나님 앞에 인간으로서의 절규하시는 그런, 어찌 보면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옮겨달라고. 그 심정이 더 극에 달한 그런 모습이 아니겠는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리셨나이까. 이 네 번째 외치신 말씀, 이 말씀이 바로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가장 고통이 극심한 가운데 하신 말씀이 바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섯 번째는 요한복음 19장 28절에 기록되어 있지만 내가 목마르다 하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여섯 번째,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의탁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까지 용서와 구원 그리고 화합에 대해서 교훈하시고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순종하시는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맡기시는 우리 예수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즉 이 가상칠언을 통해서 성도들이 가져야 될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으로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용서와 화목 그리고 순종이다 그랬습니다. 용서와 화목 그리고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는 이 순종. 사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단번에 해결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신은 날마다 죽는다 그랬습니다. 날마다 죽는다. 칼빈은 우리는 죽을 때까지 회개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죽을 때까지. 그게 우리 존재라고 그랬습니다.
회개하는 인생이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용서와 화목, 용서 못하는 내 마음을 향한 회개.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용서의 넓이가 넓어지고 깊어지고, 그리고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우리를 화목케 하신 그 은혜를 가지고, 그 평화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가족들과도 화목할 수 있고 더불어 함께하는 이들과도 화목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화목할 수 있는 그 길을 찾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러한 생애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에 다 맡겨드리는 순종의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이 삶이 우리 삶의 마지막 믿음의 자화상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될 성도들의 삶의 비전이다라고 여겨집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 고난, 우리가 흔히 성금요일이라고 하는 마지막 날인데, 특별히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사죄하고 회개하고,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노트에도 적어가면서 내게 남겨진 생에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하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가상 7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교훈 삼고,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 지심을 기억하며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주님의 그 마음처럼 하나님의 뜻 받들어 마지막까지 내게 주어진 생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때까지 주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뤄나가는 나의 삶이 나의 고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